네, 안녕하세요. 네, 여러분들 오늘 제가 부산에서 안양으로 여행에 왔어요. 여행을 왔는데 네, 저희가 여기 관광지를 좀 둘러보다가 배가 너무 고파져 가지고 뭐 고기하면 술 아닙니까? 하지만 저희는 오늘은 차를 가지고 왔기 때문에 술은 안 되고 그냥 고기만 먹기로 해서 이왕 여기 멀리까지 온 김에 맛있는 고깃집을 가서 좀 맛있게 먹어야 되잖아요. 그렇기 때문에 안양 현지인에게 여쭤봐서 어디가 어디를 가면은 정말로 맛있게 먹을 수 있냐고 이렇게 물어봤더니 여기 안양 생생삼겹살 이 집이 정말로 맛있다고 해서 당장 달려와 봤습니다. 네, 저는 삼겹살, 오겹살, 목살 이렇게 친구하고 같이 이렇게 메뉴 고르다가 이렇게 주문했습니다. 이 집 얘기 들어보니까는 김치를 직접 김장하면서 담그신대요. 가족들하고 함께. 그만큼 밑반찬 하나하나는 다 양심있고 정성스럽게 다 담그십니다. 이 삼겹살, 오겹살, 목살 다 간이 되어서 나와서 따로 간 보실 필요 없고요. 정말로 두툼하고 이 고기가 정말로 부드럽습니다. 네네. 이게 자르다 보면은 정말로 양이 많은데 두툼해서 정말로 푸짐합니다. 저는 개인적으로 이 가게가 정말로 마음에 들었던 게 이게 사장님 혹은 직원분들이 다 친절하셔가지고 정말로 저는 좋았어요. 네, 친절하게 맞이해 주셔가지고. 네네. 이게 원래는 여기 고기를 직접 안 구워주시는데 한가하셔가지고 제가 한가할 시간에 왔거든요. 한가할 타임에 와서 직접 고기를 구워주시더라고요. 네네. 이런 식으로 구워주시고 정말로 맛있게 구워주십니다. 제가 이걸 한 입 먹어봤는데 아, 이 정말로 맛있습니다, 여러분들. 이게 고깃집이라고 해서 도찐개찐인데 여기는 좀 다릅니다. 부드럽고 육즙이 팡팡 터집니다. 네. 그리고 이게 직접 김장한 김, 김치하고 이 고기하고 같이 곁들여서 먹었는데 와, 찰떡궁합입니다. 여러분들도 이 생생삼겹살 오시면은 꼭 한번 이 삼겹살하고 김치 같이 먹어보십시오. 이 말이 안 나옵니다. 중독되는 그 맛이 있거든요. 마치 마약 같은 삼겹살이라고 해야 되나? 네, 완전 죽여줍니다. 진짜 죽이네 라고 할 수 있죠. 특히나 이 된장찌개도 맛있습니다. 여기는 조미료 잃지 않습니다. 좋은 재료로 손님들을 맞이하니까 염려하지 마시고 맛있게 생생삼겹살 집으로 당장 달려갑시다. 고고싱!